허허 구간 잠꼬대가 어찌 이리 많은고. 이것도 잠꼬대다 이거예요 보면. 그래서 이런 말도 참선하는 사람들은 방편을 알아들어야지 이걸 찰떡같이 알아들어가지고 핫대 규봉 보조가 못난 사람이다 이렇게 알고 집착하고 달려들면 문제가 된다 이거예요 보면. 왜 그분들에 대해서 쳐가지고 이야기한 당신의 바른 뜻을 알아주면 참 고마운데, 에? 모르게 되면 이제 이런 법이 사람들을 현혹시켜가지고 이제 잘못 알게 보면은. 그래서 우리 스님 반성하셨잖아. 응? 열반송으로. <laughs> 우리 스님 열반송이 이거에 보면은, 생평, 기광, 남녀군. 생평. 생평을 거꾸로 말하면 뭐?
평생.
평생이에요, 평생. 평생 동안, 어? 기광, 속였다, 속였다. 평생 동안 기광, 속이고 속여와서 누구를? 남녀의 무리들. 당신이 본문하면은 남자, 여자, 선남자, 선녀들이 가득 있잖아요, 보면은. 한 사람, 두 사람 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떼거리 무리를 져가지고 듣잖아, 보면은. 그러니까 생평, 기광, 남녀군은 평생 동안 천하의 모든 사람들을 속여왔더니, 번역하면 천하의 모든 사람들을 속여왔더니 갑자기 조계종 종정스님이 사기꾼이 돼버렸어. 그 열반송에서. 응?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 다 속였다 그러면은 형사 고발해야 돼, 안 해야 돼? <laughs> 죄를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그 수많은 사람들한테 잘못한 그 죄를 받아가지고 그 죄를 모아놓게 되면 그 죄가 많겠어요, 적겠어요? 응? 그래서 하는 이야기, 그거에 보면은 미천죄업 가수미라 했단 말이에요. 저 사람들을 속여가지고 죄가 생겨나고 죄가 생겨났는데 그 죄를 싹 모으니까 그 죄가 얼마만큼이나 미천이야, 미천. 미천은 하늘 가득하다 이거야 보면. 저 하늘에 가득히 차서 버려. 그러니까 미천죄업. 저 하늘에 가득 찬 그 죄업이 과수미라. 수미산보다도 더 많다는 거야. 수미산을 넘친다 그랬거든. 응? 수미산이 엄청나게 큰 산인데 이 우주에 대신령한 산으로서 그 산보다 높은 산이 없는데 하늘에 죄업이 가득하니까 수미산도 넘어버렸다 이거예요 보면. 죄가 많다 적다?
많다.
아, 그래서 미천죄업 가수미야 보면 미쳐버리는 거야 보면. <laughs> 그러면 이렇게 죄를 많이 지면 어디로 가야 돼? 지옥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보면은. 죽어서 가야 되겠어? 그냥 산채로 보내야 되겠어?
산채로 가야죠.
당신 생각할 때 그냥 산채로 가야 돼. 그러니까 활함, 응? 살아서 함 떨어진다는 거예요, 보면은. 어디에 떨어지냐? 아비지옥에 떨어진다. 아비지옥. 그 아비지옥은 무간지옥이라고 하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활함 아비. 살아서 무간지옥에 탁 떨어진단 말이야, 보면은. 응? 그 무간지옥에 가게 되면 큰 가마솥에, 응? 물을 펄펄 끓여가지고 죄 지은 사람들 이렇게 퐁당 당겼다가 <laughs> 끄집어내고 당겼다가 끄집어내고. 여러분들 그 뜨거운 물에 대인 고통 아세요? 몰라요? 안 대보면 몰라. <laughs> 대봐야 알아. 나 그 대어봤어, 보면은. 그 뜨거운 물이 한번 이렇게 싹 스쳐갔는데도, 예? 그걸 잘못 요리하게 되면 이 돌기 있죠, 돌기. 돌기 같은 게 남아가지고 쓰라리고 화끈화끈 하는데, 그야말로 지옥 경험이야, 보면은. 응? 그런데 거기다 쑥 집어냈다 끄집어내고, 쑥 집어냈다 끄집어내고, 상상만 해봐야 그냥 온몸이 그냥 서러워저러 하지, 보면. 또 그것만 있어. 응? 불길에다 던지고, 칼산, 도산 있잖아, 보면은. 도산지옥, 검수지옥 말이야. 쇠코짱 해가지고 집어던지고. 그런 지역에 떨어져가지고 빠져나올 길이 없는 그런 지옥이 무간지옥이야. 그건 아비지옥이거든. 그러니까 하람 앞 살아서 무간지옥에 떨어지니까 가슴이 아프겠어, 안 아프겠어? 응?
가슴이 아픕니다. 참회합니다.
법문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법문해가지고 지금 그렇게 된 건데.
해가지고 이런다 하니까 하지 말아야지.
법문해가지고 그렇게 됐는데 보면은.
아이고, 참회합니다.
그래서 한 만나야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거야, 보면은. 근데 당신이 하신 일은 평생 무거나 공부를 해 오시다가, 응? 종종으로 모시고 방장으로 모시니까 대중들을 위해서 법문을 하셔야 되잖아, 보면은. 그러면 쫙 올라가가지고 대원경지, 돈오돈수 이런 법을 한단 말이야, 보면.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 없어?
못 알아듣겠죠.
못 알아듣지만은 법문이 좋다 그래, 나쁘다 그래?
좋다 그러죠.
<laughs> 뭐가 좋아 그러면 법문이 뭐가 좋다고 이야기를 해야 돼. 뭔 이야기를 하는데 본질하고 맞아 틀려.
다르겠죠.
그 본질하고 들리면 본질하고 다르게 말하는 사람들 다 업 짓는 거야, 안 짓는 거야?
업 짓는 겁니다.
그 업 짓는 그 원인이 어디에서 왔어?
법문 한 데서 왔잖아, 보면은. 어쨌든 간에 법문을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됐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그런 게송을 딱 짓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그때 제일 살판 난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기독교인들이 살판 났어.
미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신문에 난 걸 오려 갖고 다니면서 봐라. 조계종 종정 제일 큰 스님이라고 하시는 분도 갈 때 이렇게 참여하지 않았느냐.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 불자들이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전부 꿀먹은 벙어리야. 그렇다고 종교를 바꿀 수도 없고. 그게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에서도 그렇게 했대. 미국에서도. 미국에서 보살님이 한번 이야기를 하더라고, 보면은. 그런데 그거의 낙서는 뭐야? 그 게송의 낙서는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맨 끝에 있는 게송이야. 일륜 토홍 괴벽산이라. 일륜 토홍 괴벽산. 일륜은 그 해를 말해요. 해. 한일자 바퀴류자. 그 번역이 한 바퀴, 한 수레바퀴 불금을 내뿜으며, 초창기 번역이 그렇게 나왔는데 그렇게 번역하면 사실은 안 돼요. 근데 그건 우리 스님이 그렇게 번역하신 거 아니야. 그때 그걸 번역하신 분들이 세 분이 모여서 했대. 하도 유명한 사람들이라 내가 말은 안 해. 근데 이거는 내가 저희 해인사 율주하던 그 종진 스님한테 내가 확인을 받았어요, 보면. 내가 그 돈오입도 요문할 때 열반송, 오도송, 출가송을 내가 번역을 하면서 이걸 내려면 또 벼락이 떨어질 것 같더라 이거지, 느낌상 보면. 그래서 이걸 좀 확실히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종진 스님 만나서 그 나온 거 스토리를 이야기해 보면, 근데 종진 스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그 생평기강 남령을 할 때, 아, 요거는 글자가 바뀌었네. 그래가지고 세상을 평생으로 바꿨대. 그러니까 평생 기강 남령으로 했는데 스님 필체는 생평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보면은. 근데 이 생평, 평생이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바꿔 쓰는 게 치문에도 한 두 군데 나와요, 보면은. 근데 이 종진 스님이 치문 박사라. 박사 보면은. 그래서 요 글자는 틀린, 잘못 써가지고 바뀐 글자가 아니라 원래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해가지고 그걸 바꿔놨고, 만약에 그걸 바꿔서 세상에 그 글이 나갔다 그러면은 정말 해인사 망신 당할 뻔했다. 그 말씀을 나한테 했어요, 보면. 그래서 내가 그거 다 점검받은 상황이거든. 그래서 일륜 통할 때 그냥 일륜은요, 공부를 조금 하면 그냥 태양이다. 태양. 토홍이라고 하는 건 태양이 붉은 빛을 내뿜어요, 보면은. 태양이 붉은 빛을 내뿜을 때 그 태양은 어디가 있어요?
응? 태양이 노을, 노을 그럼 무슨 노을이 있어? 저녁 노을이 있고 또 아침 노을도 있잖아요, 보면. 응? 그럼 저녁 노을이 있고 아침 노을이 있을 때 어디에 있어요? 동산에 해가 뜰 때, 서산에 해가 질 때. 동산 서산에 해가 뜨고 질 때 뜨면서 노을이 빛나고 지면서 노을이 빛나는데 산 그럼 높은 데 있잖아요, 보면. 그 모든 사람도 눈 뜨고 그 노을 뿜어져 나오는 걸 다 봐요, 못 봐요? 그죠? 그러면 1년 통 그러면 해가 붉은 노을을 내뿜는 거예요, 보면은. 붉은 노을을 내뿜으면서 그게 어디에 있냐? 괴벽산, 푸른 산에 이렇게 걸려 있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해가 붉은 빛을 내뿜으면서 동산 서산에 걸려 있도다 이 말이에요, 보면은. 그러면 눈 뜬 사람들은, 응? 그 태양, 그 빛을 다 봐요, 못 봐요? 그 태양과 빛이 진리를 상징하는 거야, 진리. 응? 이 진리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눈앞에 쫙 펼쳐져 있는 것인데 내가 그 빛을 보라고 법문을 했는데, 에? 법문의 본질은 알지 못하고 그 뜻은 잊어먹고 말귀에 홀려가지고 종종이라고 하는 자리에 홀려가지고 방장이라고 하는 자리에 홀려가지고 도인이라고 하는 자리에 홀려가지고 엉뚱한 말만 늘어나가지고 법을 어지럽히고 있다는 거예요. 보면. 차라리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응? 저런 사람들이 업을 지지 않았을 것인데 법문을 통해서 다 업을 짓는 건 내 잘못이 아니냐. 그래서 모든 허물을 당신이 뒤집어 쓰는 거야. 그래서 지옥에 들어간 거예요, 보면. 응? 여기에서 감동받아야 되는데. <laughs> 감동받는 것 같지 않아. 감동 안 와요? 그런 뜻이에요, 그게 보면. 허허, 구간 잠꼬대가 어찌 이렇게 많은고. 나보고 하는 소리예요. 억 했어요. 억. 우리 스님이 쓴 거는 억, 우리 스님 억 이렇게 하시거든. 임제 스님 할 하신다 그랬어. 덕사 스님 방망이를 내려쳤단 말이에요, 보면. 그것도 다 읽고 법문인데, 둥근 달 밝게 비친 맑은 물결에 뱃놀이에 장단 맞춰 금이와 춤을 추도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 선문정로 전체 이야기를 회통해서 다 이야기를 한 거예요, 보면. 그래도 쉬었다 가야죠. 축원 올리고 저기 뭐야 그 한 5분 쉬었다 시작을 하겠습니다. 화장실 다녀오실 분 다녀오시고.